그 홍대 쪽 재미나 공작소에서 활동하고 있는 대리석 고양이라고 합니다. 얘는 이제 와이프가 이제 요런 거 하나 만들어 달라고 해서 원래는 선물용으로 만든 건데 너무 제 취향으로 만들어서 팀버튼에 나왔던 캐릭터고요. 그 캐릭터 가지고 이제 얼굴하고 팔만 가져다 썼고, 이쪽 오른쪽 팔을 쓰고 왼팔이 남았는데 왼팔은 이제 이게 와이프가 만든 거여서 여기에 들어갔죠, 왼팔이. 마시넨크리거를 되게 좋아했었어요, 와이프도. 그러니까 좋아해줬어요. 그러니까 이 키트이 마음에 든다고 해서 저도 좋아하기도 하고 해서 시작하게 됐어요. 마시넨크리거를 주로 만들긴 하는데 이 세계관을 백 퍼센트 다 알지는 못해요. 그 그냥 sf 쪽인데 음, 밀리터리 쪽하고 약간 콜라보 돼 있는 느낌. 다른 뭐 건담이나 이런 거는 보면 음, 그 파일럿이 타긴 하는데 느낌이 이걸 실제로 이 건담을 저렇게 인간이 움직이는 것처럼 움직이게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, 머시넨크리거 같은 경우는 얼굴이 보이잖아요. 그러니까 유리 너머에 있는 얼굴들 표정을 보여줄 수 있잖아요. 지금 어떤 상황인지. 아, 그 다음에 이렇게 뭔가 사람이 들어가서 직접 움직인다는 느낌? 그러니까 내 팔이 곧 슈트의 팔? 이런 느낌? 약간 리얼함 그런 걸 입고 싶었던 것 같아요. 요거는 일단 시리즈로 기획해서 처음에 만들려고 했던 거고요. 주제는 이제 이별에 대한 이야기를, 사람이 감정적으로 느끼는 것 중에 어, 어떤 게 제일 자극적으로 이렇게 보여줄 수 있을까? 그래야 이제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더 와닿게 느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주제를 이별로 잡게 된 거예요. 그 컨셉은 그때그때 바뀌어요, 솔직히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 그 이제 북한하고 왜 유해 발굴 관련해 가지고 뉴스가 많이 나오잖아요. 거기서 이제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작업을 시작을 한 거고요. 여기 서 있는 킷이 딸이라는 설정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아버지의 유해를 찾았다는 소식을 듣고 허다하기 위해서 온 장면을 실제로 키트으로 만든 거고요. 안에 있는 파일럿 부분만 이거 해골을 구해가지고 이제 도색을 해 준 거고요. 이건 제품이 있어요. 네. 제품이 있는데 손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제 꽃만 제가 추가로 만들어서 붙여준 거고요. 손이 원래 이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들고 있어요. 이 친구가 원래는 건방져 보이잖아요, 아버지 보러 왔는데. 그래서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접어준 거예요.
뭔가 비가 오는 그런 느낌이네요.
그렇죠. 비를 굳이 넣은 이유가, 기왕이면 눈물을 안 보여주고 눈물을 보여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비를 생각하고 넣어준 거예요. 딸도 그렇고 아빠도 그렇고 울고 있다는 설정. 이분이 이제 돌아가시는 제일 큰 원인을 제공한 인물이 여기 있긴 있어요. 헬멧하고 팔이 있죠. 근데 이분 또 돌아가셨겠죠. 근데 제가 그 상대방 팔을 잘 넣어둬요. 저는. 이렇게 팔이 들어가 있는 작품들이 여러 개 있어요. 얼어붙어 있는 팔, 또 보면 뒤에 물에 잠겨있는 팔이 있고요. 얘 같은 경우는 뭐 앞전에 격침했던 적이 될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 먼저 침투했던 동료, 죽은 동료가 될 수도 있고, 이런 약간 오픈된 스토리를 줄 수 있는 매개체가 되는 것 같아요, 팔이. 제일 정크 많이 남는 게 팔 부품이에요. 머시넨크리거가 한쪽 팔이 레이저라는 설정이라서 한쪽 팔이 좀 남는 키트들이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그거를 활용해서 이제 그렇게 했죠. 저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디어는 되게 작은 거에서 시작했어요. 그 와이프하고 이제 아쿠아리움을 놀러 갔다가 거기서 북극곰 피규어를 보게 됐어요. 이 슈트 자체 이름이 북극곰이에요, 폴라 베어. 그래서 이 슈트랑 연계를 해서 작품을 이제 이별이라는 주제를 두고 장면을 구상을 한 거예요. 이 남자가 이제 적한테 공격을 받아서 이제 데미지를 받아서 이제 피를 흘리고 있는 장면이고, 그다음에 이제 죽어가는 동료를 포기하지 않고 끌고 가는 남자, 그리고 이 죽어가는 남자 눈에 이제 피냄새를 맡고 쫓아온 북극곰이 이제 북극곰의 이제 그 형태 실루엣이 이제 예전에 죽었던 동료이자 연인이 이제 보이는 그런 장면을 이제 만든 거고요. 연인이었다는 설정이잖아요. 그래서 웨딩드레스를 입고 있긴 해요. 이 실루엣이 웨딩드레스 실루엣이에요. 피로된. 그래서 이걸 전시할 때 이쪽 방향으로 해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는데, 근데 생각 없이 또 name tag을 다 이쪽에 붙여서 이렇게 그냥 전시를 했어요. 헬멧을 하얗게 칠한 거는 이제 면사포 느낌으로 칠한 건데 아무도 몰라주시는 설정? 팔은 이제 해골 피규어 쪽에서 가져다가 이제 개수를 한 부분이고, 이번 작품 같은 경우는 이 피나 이런 전체적인 느낌을 더 집중해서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개수를 많이 진행하진 않았어요. 아무래도 표정을 신경을 많이 썼어요. 이게 키트을 보면 이 친구는 이제 얼굴에 핏자국이 있어요. 아무래도 죽어가는 사람의 표정을 주고 싶어서 눈동자도 붉게 칠했어요. 다. 앞에 있는 이분은 연륜이 있는 베테랑이기 때문에 보시면 수염이 약간 있어요. 그 다음에 아디오 같은 경우는 연인의 이별이죠. 그러니까 어려운 임무를 맡고 떠나야 되는 남자고, 그 다음에 여자는 이제 남자를 배웅해주고, 피규어상에 보면 눈물을 제가 그려주긴 했어요. 근데 잘 보이진 않는데 눈물 흘리는 걸 안 보여주려고 이제 등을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고요. 남자는 이제 그 등을 보고 마지막으로 이제 경례하고 떠나는 장면. 그리고 이런 부속은 이제 다른 킷 만들다 남은 거 가지고 일단 만든 거고요. 정크. 베이스도 다 자작으로 진행을 한 거고요.
발사, 발사라고 해야 되나?
아, 이거요?
<laughs> 네.
이건 솜으로 만든 거예요. 근데 이거는 이제 다이소에 파는 이런 상표 얘기해도 되나요?
아, 그럼요. 다이소 굉장히 잘 아시잖아요, 모델러분들이.
다이소에 있는 그 스프레이 본드가 있어요. 그거 뿌리면 이런 식으로 굳어요. 그리고 이거는 원래는 두 개의 키트인데 하나로 합쳐서 작업을 한 거고요. 원래는 뒤에 비행 유닛이 별도로 비행기로 돼 있는 부분인데 슈트랑 하나로 작업을 했어요.
머시넨크리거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개조를 많이 하거든요. 저만이 가지고 있는 모델이라는 그런 느낌? 그래서 저는 웬만하게 이제 다 작업을 해도 조금씩 다 개수를 해요. 알게 모르게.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그 숲에 며칠이고 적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에요. 비가 와도 움직이지 않고, 안에 내부를 열어보면 포구예요, 포구. 어깨 부분에 있는 파츠라든지 총도 만든 거고요. 그 다음 팔에 있는 장갑 부분도 다 만들어 준 거예요. 근데 이 케이스를 처음에 만들 때 아이디어가 없어가지고 그 고민하고 있던 차에 저희 와이프가 한번 긁어보는 게 어떻겠냐 팁을 줘서 작업을 했는데 저는 되게 만족을 했어요. 이거는 요 부품만 빼고 그 다음 피규어 빼고 다 정크로 만든 거예요. 플라스틱 쓰레기를 잘 안 버려요. 모아뒀다가 쓰는 경우가 많아요. 어, 버니어 부분 요것도 야구르트 통, 그 다음에 이건 라이터, 라이터. 라이터를 되게 잘 써요. 제가 라이터가 모양이 이뻐서 피규어 이런 것도 다니다가 뭐 보이면 사서 이야기에 넣어보고 있어요. 얘 같은 경우는 얘가 지금 조용히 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장면인데 뒤에 얘가 있는 걸 얘는 봤어요. 그래서 이제 수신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근데 얘네 설정이, 이 키트은 설정이 이제 이름이 나이트 스토커예요. 그래서 얘네들은 잠입이나 정찰 목적이거든요. 그래서 다른 애들은 다 이제 뭐 총이나 레이저 이런 게 무기인데 얘네는 제가 개수를 하면서 나이프를 달아줬어요.
모형은 어떻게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?
특별한 계기는 없고요. 그 원래 모형이나 이런 거를 좋아했는데 우연찮게 이제 그 프라샵을 들어가서 이제 보게 되고, 반다이에서 나왔던 그 스타워즈 키트이 있어요. 그거를 일단 처음에 사와서 만들어 봤고, 만들고 보니 당연히 또 도색해 보고 싶은 생각이 나서 그 이후에는 이제 어릴 때 좋아했던 그 하록선장, 그 알카디아호 전함을 사서 그걸 이제 도색을 했고, 그 이후에 이제 워낙 관심 분야가 sf 쪽이다 보니까 마시넨크리거를 알게 됐어요. 그래서 카페 가입도 하고 키트을 구해서 이제 작업을 시작하게 된 거예요. 솔직히 얘기하면 이제 처음에 붓도색 처음 진행했을 때 채로 보관을 하고 있었는데 좀 볼품이 없더라고요, 느낌에. 그래서 이걸 개수해보자 생각을 했고, 태역함이죠. 태역함이 이제 좀 평화롭게 보이는 느낌을 줄 수 있는 게 뭘까, 뭐가 있을까 하다가 숲을 좀 만들어 보자 해서 이제 숲을 만들어 주고, 요거는 이제 날지 못하는 거를 표현하고 싶었어요. 묶여 있는 거죠.
땅에 묶여 있는 거고, 추모적인 느낌을 주고 싶어가지고 십자가를 밑에 이렇게 여러 개 만들어서 붙여놨어요. 이런 건 다 옆에 닦아낸 거고요. 녹이 슬어서 부서진 것처럼. 그다음에 이런 날개 부분도 이제 구멍을 내서 이제 따로 프라판으로 제작을 했고요, 날개 부분은. 그리고 이 도료는 약간 특이한 도료예요. 이건 실제로 녹이 스는 도료예요. 다른 거는 이제 제가 그려준 건데, 이거하고 그 다음에 얘, 얘 쓰인 도료가 이제 실제로 이제 녹이 쓸어요, 저절로. 아마 얘가 제일 제가 작업을 여러 번 했던 걸 거예요. 처음에는 나비도 없고 해골 부분 다시 도색한다고 다시 재분리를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거미줄 표현한다고 또 재작업을 하고, 그 다음에 작년에 Best of Show 받았던 그 윤결 작가님 키트에 보면 나비가 있어요. 아, 나비가 있으면 뭔가 반전적인 느낌? 다른 느낌을 주지 않을까 싶어서 거기서 이제 아이디어를 얻어서 와서 바로 작업을 했어요. 제일 저한테 많은 가르침을 준 건 유튜브거든요. 영상만 보고는 따라하기 힘들더라고요. 그래도 계속 하다 보니까 나름 요령이 생겨가지고 되더라고요. 뭐 시작하기 전에 다른 분들, 다른 이제 작가분들 하신 거를 많이 봐요. 다른 분이 이제 도색해 놓은 거에서 색 배색이 이쁘다 이러면 그런 것도 많이 가져다 쓰고요. 기본 베이스색은 다 스폰지로 하고 있어요. 스폰지도 이제 찍어줄 때 이제 밝은 부분은 더 강조해서 찍어주고 어두운 부분은 생략하는 식으로. 그러면 이제 자동으로 이제 자연스럽게 명암이 생기는.
스폰지 쓰실 생각은 어떻게 하시나요?
그것도 유튜브가 가르쳐 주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서 또 재밌는 거는 이렇게 날카로운 걸로 긁어주면 바로 데미지 표현도 가능해요. 작년에 만들었는데 얘는 진짜 개인 취향으로만 똘똘 뭉쳐서 만든, 원래 이게 애니메이션이 있어요. 가사라키라고. 거기에 있던 키트인데 어릴 때 디자인 쪽으로만 좋아했어요. 어떻게 일본 중고 마켓에서 구했어요. 그래서 이제 두 개 작업을 하게 된 거고, 초창기 때 작업을 했던 거라 웨더링 표현이나 이런 게 지금 보면 되게 웃겨요. 까져 있는 부분이나 이런 게 되게 아쉽고, 그 다음에 지금 하라고 하면 이렇게 모래가 쌓이는 부분도 이렇게 눈에 튀게 작업을 안 할 것 같아요. 얘도 개수를 다 했어요, 키트을. 뭐 위장 같은 경우도 다 작업을 했고요. 요거도 원래 있는, 제가 알기로는 일본 자위대에서 쓰는 모델인 걸로 알고 있어요. 에스에프적인 느낌을 주려고 해서 개수를 한 거고요. 뭐 안테나도 추가한다든지 아니면 이런 로켓포도 그렇고.
내 스타일은 이거다, 이런 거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. 파워슈트라고 하는 저런 장르를 좋아하니까 저런 쪽으로 갈 것 같아요. 쓰리디 모델링을 좀 배워봐서 아직 뭐 구체화되지 않은 디자인이지만 직접 디자인을 해서 그거를 도색을 해서 디오라마를 만들어 보는, 제가 해볼 수 있는 그런 시리즈물 그냥 혼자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. 아직 누구를 가르쳐주고 뭐 이렇게 도와줄 수준은 아닐 거라 생각하는데, 혹시나 가끔 이렇게 쪽지로나 뭐 이렇게 연락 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그러면 최대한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 알려드리고, 그렇게 해서 뭐 다 같이 이 좋은 취미를 널리 알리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네요.